경기 남부 판교도 허가받고 집 사시라. 이번엔 과연 집값 잡을 수 있을까? 최근에 터진 부동산 관련해서 이런 기사들 자주 보셨죠? 지금 전체적으로는 조용합니다. 특히 이 영상에서 이야기할 판교의 경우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 기준으로 매도세도 매수세도 조용한 수준입니다. 사실 그럴만한 게 이번 규제도 역시나 강력했습니다. 판교가 있는 성남까지 토허제랑 규제 지역을 같이 묶어버려 갭 투자도 못하게 하고 대출도 줄여버렸습니다. 수요에 대한 불씨를 완벽히 차단하는 시도를 했는데요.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한 액션이었습니다. 사실 민주당 정부든 국민의힘 정부였든 이런 상황에서는 비슷한 선택을 했을 겁니다. 최근에 성남시 분당구 케이비 매매지수를 찾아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하는 그래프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한 주에 일 점 오삼사 퍼센트 올랐다고 보실 수 있을 때요. 사실 아래 의정부시, 부천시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러니까 정부도 분당구에 초강수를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 네, 전세가도 많이 올랐을 거라고요? 오른 건 맞습니다. 근데 매매가 상승보단 덜합니다. 분당구 전체적으로 한 주 동안 영 점 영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의정부시 전세지수는 영 점 영칠칠 퍼센트 올랐는데 분당 전세는 의정부의 삼분의 일 토막 수준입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사실 이래서 판교를 잡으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왜냐면 수요가 몰리면 전세가보다 매매가가 훨씬 오르잖아요. 판교 너무 비싸다, 영끌하면 망한다 했지만 앞에서 보신 데이터처럼 현실은 정말 달랐습니다. 이천구 년도 칠월 입주한 판교 권역 인기 단지인 판교 보뜰마을 삼 단지 매매 거래를 보시면 시월 십사일에 전용 오십구, 삼백십이 동 칠 층 물건이 십칠억 오천만 원에 계약이 되었고 시월 삼일에는 삼백칠 동 육 층 물건이 십칠억 칠천오백만 원 신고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에는 삼백육 동 십사 층 물건이 십육억 오천만 원에 도장도 찍었는데요. 어떠신가요? 규제 전 거래이긴 하지만 정말 많이 올랐죠? 분당 안에 재건축 단지만큼은 아니지만 팔월부터 이억이나 올랐습니다. 네, 이제 토허제로 묶여서 가격 떨어져요? 죄송하지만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긴 원래 갭 투자도 많지 않았고 여긴 대출을 많이 받지 않고 매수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렇다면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 같은데 전세가도 살펴보면 시월 십육일에 삼백칠 동 육 층 물건이 칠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고 시월 이일에는 삼백오 동 육 층 물건이 육억 육천에 갱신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닥 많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진 않은데요. 매매가는 많이 올랐지만 되려 전세는 많이 안 올랐습니다. 앞에서 보신 매매 전세 지수랑 비슷하죠? 이러니까 사람들이 전세보단 매매를 선택하는 건 아닌가 싶은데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면 동일한 평형 물건이 네이버 부동산의 최신 순으로 여전히 높은 가격에 나와 있고 심지어 매물도 몇 개 없습니다. 지금 삼백십일 동 중층 물건이 십팔억에 삼백삼 동 오 층 물건은 십팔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호가도 급하게 움직이진 않는데요. 네? 여기만 이러는 거 아니냐고요? 규제 나왔으니까 떨어질 거라고요? 네, 규제는 나왔습니다. 사실 판교는 규제 지역으로도 토허제 지역으로도 묶여서 주춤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솔직히 이런 흐름에도 저희는 가능하시면 판교를 잡으시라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지금 규제 안 묶인 지역인 일산이나 용인 기흥, 남양주 아니면 화성시 동탄으로 발빠르게 움직이신 분들도 많고, 지금 시점은 조심해야 할 타이밍도 맞지만 수요가 이렇게 몰리는 성남시 분당구와 여기보다 상급지라고 불리는 동네들의 공급이 너무 부족합니다. 분당보다 더 인기가 있는 서울 송파구의 경우도 십이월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입주가 끝나면 그 이후에는 신축 입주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복잡한 시점이지만 무작정 기다리고 지켜보는 타이밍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할 시점이라고 보시는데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이런 이유로 선생님께서 판교에 관심이 있다면 이렇게 하셔야 한다고 보는데 어떻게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벌 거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앞에서 판교 아파트 움직임에 대해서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어떤 분은 이 데이터를 보면서 어? 매매가 너무 비싸네? 그냥 기다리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그래도 오래오래 살 곳이니까 그냥 매수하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사실 월세를 살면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있다가 언제가 되었든 한 번은 또 흔들릴 텐데 그때 반토막이 나면 입지 좋은 신축으로 잡으면 되니까 말인데, 그럼에도 저희는 판교에서 계속 거주하실 계획이시라면 판교 아파트 너무 깊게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조금이라도 조정이 가능할 때 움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판교 권역 실거주나 장기 투자로 판교 아파트를 추천드리지만 이제 연식이 애매해졌고 가격도 묵직해졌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판교보다 좀 더 서울 쪽으로 움직이셔라. 어차피 같은 토허제 지역이니까 강남 쪽 보시는 것도 좋을 거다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판교는 더 오를 수 있는 지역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판교가 이제 가성비를 찾을 수 있는 수준은 넘어갔고 판교의 규제도 터졌습니다. 그래도 판교를 넘어서 가성비 찾아서 아래 용인이나 화성으로 넘어가지 마시고 서울 강남권이나 아니면 그냥 여기 판교 쪽으로 정해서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점도 참고하십시오. 경기 남부 판교도 허가받고 집 사시라. 이번엔 과연 집값 잡을 수 있을까? 최근에 터진 부동산 관련해서 이런 기사들 자주 보셨죠? 지금 전체적으로는 조용합니다. 특히 이 영상에서 이야기할 판교의 경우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 기준으로 매도세도 매수세도 조용한 수준입니다. 사실 그럴만한 게 이번 규제도 역시나 강력했습니다. 판교가 있는 성남까지 토허제랑 규제 지역을 같이 묶어버려 갭 투자도 못하게 하고 대출도 줄여버렸습니다. 수요에 대한 불씨를 완벽히 차단하는 시도를 했는데요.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한 액션이었습니다. 사실 민주당 정부든 국민의힘 정부였든 이런 상황에서는 비슷한 선택을 했을 겁니다. 최근에 성남시 분당구 케이비 매매지수를 찾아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하는 그래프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한 주에 일 점 오삼사 퍼센트 올랐다고 보실 수 있을 때요. 사실 아래 의정부시, 부천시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러니까 정부도 분당구에 초강수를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 네, 전세가도 많이 올랐을 거라고요? 오른 건 맞습니다. 근데 매매가 상승보단 덜합니다. 분당구 전체적으로 한 주 동안 영 점 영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의정부시 전세지수는 영 점 영칠칠 퍼센트 올랐는데 분당 전세는 의정부의 삼분의 일 토막 수준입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사실 이래서 판교를 잡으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왜냐면 수요가 몰리면 전세가보다 매매가가 훨씬 오르잖아요. 판교 너무 비싸다, 영끌하면 망한다 했지만 앞에서 보신 데이터처럼 현실은 정말 달랐습니다. 이천구 년도 칠월 입주한 판교 권역 인기 단지인 판교 보뜰마을 삼 단지 매매 거래를 보시면 시월 십사일에 전용 오십구, 삼백십이 동 칠 층 물건이 십칠억 오천만 원에 계약이 되었고 시월 삼일에는 삼백칠 동 육 층 물건이 십칠억 칠천오백만 원 신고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에는 삼백육 동 십사 층 물건이 십육억 오천만 원에 도장도 찍었는데요. 어떠신가요? 규제 전 거래이긴 하지만 정말 많이 올랐죠? 분당 안에 재건축 단지만큼은 아니지만 팔월부터 이억이나 올랐습니다. 네, 이제 토허제로 묶여서 가격 떨어져요? 죄송하지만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긴 원래 갭 투자도 많지 않았고 여긴 대출을 많이 받지 않고 매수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렇다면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 같은데 전세가도 살펴보면 시월 십육일에 삼백칠 동 육 층 물건이 칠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고 시월 이일에는 삼백오 동 육 층 물건이 육억 육천에 갱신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닥 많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진 않은데요. 매매가는 많이 올랐지만 되려 전세는 많이 안 올랐습니다. 앞에서 보신 매매 전세 지수랑 비슷하죠? 이러니까 사람들이 전세보단 매매를 선택하는 건 아닌가 싶은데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면 동일한 평형 물건이 네이버 부동산의 최신 순으로 여전히 높은 가격에 나와 있고 심지어 매물도 몇 개 없습니다. 지금 삼백십일 동 중층 물건이 십팔억에 삼백삼 동 오 층 물건은 십팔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호가도 급하게 움직이진 않는데요. 네? 여기만 이러는 거 아니냐고요? 규제 나왔으니까 떨어질 거라고요? 네, 규제는 나왔습니다. 사실 판교는 규제 지역으로도 토허제 지역으로도 묶여서 주춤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솔직히 이런 흐름에도 저희는 가능하시면 판교를 잡으시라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지금 규제 안 묶인 지역인 일산이나 용인 기흥, 남양주 아니면 화성시 동탄으로 발빠르게 움직이신 분들도 많고 지금 시점은 조심해야 할 타이밍도 맞지만 수요가 이렇게 몰리는 성남시 분당구와 여기보다 상급지라고 불리는 동네들의 공급이 너무 부족합니다. 분당보다 더 인기가 있는 서울 송파구의 경우도 십이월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입주가 끝나면 그 이후에는 신축 입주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복잡한 시점이지만 무작정 기다리고 지켜보는 타이밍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할 시점이라고 보시는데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이런 이유로 선생님께서 판교에 관심이 있다면 이렇게 하셔야 한다고 보는데 어떻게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벌 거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앞에서 판교 아파트 움직임에 대해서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어떤 분은 이 데이터를 보면서 어? 매매가 너무 비싸네? 그냥 기다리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그래도 오래오래 살 곳이니까 그냥 매수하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사실 월세를 살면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있다가 언제가 되었든 한 번은 또 흔들릴 텐데 그때 반토막이 나면 입지 좋은 신축으로 잡으면 되니까 말인데, 그럼에도 저희는 판교에서 계속 거주하실 계획이시라면 판교 아파트 너무 깊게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조금이라도 조정이 가능할 때 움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판교 권역 실거주나 장기 투자로 판교 아파트를 추천드리지만 이제 연식이 애매해졌고 가격도 묵직해졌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판교보다 좀 더 서울 쪽으로 움직이셔라. 어차피 같은 토허제 지역이니까 강남 쪽 보시는 것도 좋을 거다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판교는 더 오를 수 있는 지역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판교가 이제 가성비를 찾을 수 있는 수준은 넘어갔고 판교의 규제도 터졌습니다. 그래도 판교를 넘어서 가성비 찾아서 아래 용인이나 화성으로 넘어가지 마시고 서울 강남권이나 아니면 그냥 여기 판교 쪽으로 정해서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점도 참고하십시오. 이번 영상에서 경기도 성남시 판교 아파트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